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 청중을 사로잡는 매력적인 목소리 만들기라는 주제로 한 한 시간 이십 분가량 실습을 해볼 건데요. 어떻게 많이 관심이 가는 주제이신가요?
네.
네, 그래요. 자, 다들 면접을 앞둔 학생들인 걸로 알고 있어요. 면접에 있어서 청중이라고 하면 누굴까요?
면접관.
면접관. 면, 면접관을 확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목소리를 오늘 만들어 볼 건데, 어떤 목소리로 말을 했을 때 면접관을 좀 사로잡을 수가 있을까요?
선생님.
저 같은 목소리. <laughs> 정답이고. <laughs> 또 어떤 목소리?
학생들 목소리.
확신 있는 목소리, 자신감 있는 목소리, 그렇죠? 들었을 때 명료하게 잘 들리는 목소리, 그런 목소리를 만들어 볼 겁니다. 자, 뭐 면접 스피치와 관련된 여러 가지 수업도 있겠지만 오늘 목소리 만들기 훈련에 온 친구들이라면 아마도 목소리에 대한 고민이 조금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개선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왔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까?
네.
네. 어떤 부분을 개선하고 싶은지 한번 얘기를 좀 들어볼까요? 저는 이런 목소리를 이렇게 좀 바꾸고 싶습니다.
저는 좀 애기 같은 목소리라고 해가지고 좀 이렇게 신뢰감을 주는 목소리가
네. 좋아요. 저희 이제 제가 운영하는 더블유스피치 교육원에 면접 준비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 여학생들은 거의 대부분이 작고 애기 같고 가는 목소리, 떨리는 목소리, 이 고민 때문에 정말 대부분 많이 오거든요. 우리 이 학생도 비슷한 고민이라고 했어요. 또 다른 고민이요.
말을 목소리가 좀 먹는 느낌이 난다 그러는데 그 먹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앞으로 쫙 뱉는 그런 예.
네. 아, 그래요. 남학생들의 전형적인 <laughs> 전부 다 정말 남학생들은 전부 다 웅얼웅얼거리고 먹는 목소리 때문에 고민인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소리를 좀 앞으로 또렷하게 모아서 나갈 수 있도록 발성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오늘 하나하나 배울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호흡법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세요. 한참 서 계실 거예요. 등, 허리, 머리 일직선이 되도록 바른 자세를 취해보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평상시에 하는 호흡은 어떤 호흡이다? 흉식 호흡이에요. 가슴으로 하는 호흡. 흉식 호흡을 크게 세 번 반복해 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느껴보세요. 시작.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한 번만 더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laughs> 어때요, 여러분?
숨을 들이마시는 거예요.
숨차죠? 숨이 차요. 막 어지러워요. 자, 이 호흡을 한 상태에서 한껏 들이마신 상태에서 아! 소리를 질러볼게요. 어디에 힘이 들어가는지를 느껴보세요. 시작! 들이마시고
어.
좋아요. 자, 우리 친구 들이마시고 아 발성 시작. 아, 너무 잘했어요.
아.
지금 소리가 어디서 나왔다? 목에서. <laughs> 아, 목에서 나오는 딱딱한 소리예요. 왜냐? 흉식호흡으로 가슴으로 들이마시게 되면 이 목 부분에 긴장이 힘이 딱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아 소리가 나오면 딱딱한 소리가 나와요. 평상시보다 하이톤의 목소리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좋은 목소리와 좋지 않은 목소리를 가르는 기준은 좋은 발성의 차이거든요. 자, 좋은 발성과 좋지 않은 발성의 차이는 목에 힘을 주느냐 힘을 주지 않느냐의 차이예요. 그래서 좋은 목소리를 위해서는 무조건 목에서 힘을 빼는 게 첫 번째입니다. 목에 힘을 빼기 위해서는 흉식 호흡이 아니라 복식 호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배로 공기를 조절하며 소리를 내게 되면 목엔 힘이 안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자, 복식 호흡 어떻게 하느냐? 마치 앞에 꽃이 있어요. 꽃향기를 맡는다라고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 자, 꽃이 있고 꽃향기를 코로 깊이 들이마시면서 자, 맡는다는 느낌 상상을 해보세요. 자, 이때 가슴을 부풀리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아랫배, 폐 깊숙한 곳에 공기를 채워넣는다는 생각으로 아랫배를 부풀리면서 향기를 맡아보세요. 시작! 들이마시고 내쉴 때는 입으로 내쉬고. 좋아요. 자, 다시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자, 배꼽에서 사, 오 센티미터 밑에 지점을 이렇게 대볼게요. 자, 그 지점, 단전이라고 하지요. 그 지점에 공기가 들어오고 내쉴 때는 바로 단전에 힘을 주면서 공기가 쭉 빠져나가는 그 느낌으로 해보는 겁니다. 자, 숨을 완전히 내쉬어 볼게요. 후, 공기가 쫙 빠져나간 상태에서 자, 단전을 부풀립니다. 부풀리고 입으로 내쉬고 아랫배 힘을 주면서 입으로 내쉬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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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입은 최대한 크게 벌려야 돼요. 그래서 그냥 하, 하, 하가 아니라 하. 소리를 탁 잡아줘야 됩니다. 하. 하. 좋아요. 자, 팔 들어 올리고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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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해볼까요? 숨을 배에다 채우고 배가 쑥 들어가면서 공간을 만들어줘서 울려서 공기가 탁 튀어나가게끔만 만들어주면 작은 목소리는 금방 커져요. 어렵지가 않아요. 정말 막 우렁찬 목소리를 다 만들 수가 있어요. 이 방법만 익히면 돼요.
자, 이번에는요, 우리 이, 에, 아, 오, 우 발성을 해볼게요. 아랫배가 한 호흡에 한 음절씩 이, 에, 아, 오, 우. 배가 탁탁 움직여야 돼. 시작. 이, 에, 아, 오, 우. 오, 좋아요. 이번엔 히, 헤, 하, 호, 후. 시작. 히, 헤, 하, 호, 후. 좋은 목소리에는 뭐뭐가 있다? 울림이 있어요. 울림. 좋은 목소리 막 떠올려 보세요. 이선균의 그 막 목욕탕 울리는 그런 소리, 이병헌의 그 소리, 어, 막, 막 울리잖아요. 그렇죠? 특히 여학생들은 그 남자의 그 울림 있는 좋은 목소리에 막 매료되잖아요. 그렇죠? <laughs> 자, 그래서 남학생들 오늘 특히나 집중해서 이걸 배워가면 너무나 좋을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그 발성 구조에서 나올 수 있는 가장 적정한 톤이라는 게 있어요. 자기 목소리에서 나올 수 있는 그 톤, 가장 건강한 톤이기도 해요. 자, 그 톤을 딱 찾으면 그 톤은 약간은 안정적인 중저음의 목소리고요. 그 톤을 찾았을 때 소리에 울림이 많이 실리게 되어 있어요. 가끔 내 목소리가 애기같이 막 올라가고 떨리고 언제는 목소리가 높았다가 막 낮은 소리도 나오고 그런 톤 때문에 고민인 친구들 있죠. 자기 목소리 톤을 찾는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 오늘 그 방법을 알려줄게요. 자, 입안에다가 커다란 사탕을 하나 문다 생각하고 아, 옴 해보세요. 아, 옴.
아.
옴. 공간이 생겼죠. 그 공간을 부드럽게 울려줄 겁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아랫배를 쑥 집어넣으면서 자, 아, 옴. 앞쪽에 빈 공간을 울려줄게요. 음. 좋아요. 목에서 나오는 음이 절대 아니라 그냥 빈 공간이 음 울리는 소리예요. 자, 이번에는 음 울리면서 코와 입 주변을 만져볼게요. 시작. 음. 어때요? 막 울리고 있죠? 울리고 있어요. 한쪽 손은 코와 입 주변을 만지고 한쪽 손은 성대, 불룩 튀어나온 부분 후두 융기를 만져볼게요. 성대가 위아래로 막 요동을 치는지 아니면 그 자리에서 부드럽게 진동을 하는지 목에 힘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를 느껴보세요. 시작. 음.
어때요? 성대가 어떻게 움직여요? 부드럽게. 그 자리에서 부드럽게 진동만 하고 있어요. 힘이 안 들어가죠. 그게 자기가 낼 수 있는 건강한 음, 자기 목소리 톤이에요. 안정적인 톤이에요. 그런데 톤을 한번 올려볼까요? 음, 시작. 음. 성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요. 음, 힘이 들어가죠? 공명음도 많이 사라져요. 톤을 확 내려볼게요. 음, 했을 때 목이 꽉 눌리면서 역시나 편안한 톤이 아니라는 게 목으로 느껴지죠. 자, 그래서 낮은 톤부터 높은 톤까지 여러 가지 톤을 내면서 내가 소리를 냈을 때 내 몸이 가장 편안한 톤, 그 톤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 톤을 찾았을 때 울림이 많이 실려요. 자, 좋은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처음에 뭐 배웠어요? 호흡. 숨을 들이마셨을 때 배가 나오고 내쉬었을 때 배가 들어가고.
들어간다.
목의 아치는 어떻게 한다? 둥글고 넓게 만든다. 항상, 항상 벌리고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자기 목소리 톤을 찾고 울림을 만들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뭐다? 음, 마, 엄마 발성을 항상 해줘야 돼요. 그 톤과 울림으로 말을 할 것. 발음을 잘하기 위해서는 조음 기관을 충분히 풀어주고 충분히 활용하면서 지금부터는 부지런히 발음하는 습관을 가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강조법 네 가지 배웠고 감정을 이입해서 말하는 훈련까지 했습니다. 자, 오늘 배운 것들을 완전히 내 몸에 익혀서 습관화를 시키면 이게 단순히 면접 보기 위한 것만은 아니죠. 여러분 누구를 만나서든 대화를 나눌 때나 평생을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쓸 수 있는 정말 유용한 그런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배운 것들을 완전히 내 것으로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연습이 아니라 뭐요? 연습. 더 크게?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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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연습을 해야 되겠죠? 연습. 자, 할 거예요? 네. 할 거예요. 네, 좋아요. 하루 몇 분?
열 번.
열 번. 열 번 좋아요. 다른 몇 분?
삼십 분.
삼십 분? 오, 가슴에 손을 얹고. 삼십 분 좋아요. 몇 분? 십 분? 십오 분 좋아요. 십오 분. <laughs> 네, 하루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시간을 내서 아침, 점심, 저녁 언제가 좋을까요?
아침.
왜요?
하루에
어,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에 목이 잠겼을 때 목을 풀어주면서 이 훈련을 하고 나면 하루 종일 내가 좀 의식을 하면서 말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습관을 빨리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혼자 연습하기 힘든 분들을 위한 좋은 책도 있죠. <laughs> 자, 목소리 누구나 바꿀 수 있다.
오늘 짧은 시간 동안 다 알려드리지 못했던 여러 가지 연습 방법들, 사례들 실려 있고 연습할 수 있는 원고들이 많이 실려 있어요. 밑에 발음 기호가 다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들으면서 선생님 목소리를 들으면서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빨리 익힐 수가 있을 거예요. 이 다음에 나온 책이 삼십 일 완성 목소리 트레이닝은 워크북이에요. 그래서 매일매일 연습할 수 있는 분량이 하루 네 페이지씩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매일 호흡, 발성, 발음, 낭독을 훈련하면서 여기 씨디가 두 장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항상 들으면서 그 억양을 따라하면서 어, 연습을 하면은 금세 목소리가 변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한 거 정말 자기 걸로 만들어서 이번 면접에서 꼭 합격하고 여러분 가슴속에 품은 꿈들이 모두 모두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